안녕하세요. 퇴근후몰빵입니다. 마켓컬리가 3월 28일에 거래소 상장 청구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마켓컬리는 14년도에 설립한 회사로 신선식품 위주의 이커머스 기업입니다. 새벽 배송의 시작이 바로 이 마켓컬리죠. 최근에 IPO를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공동 대표 주관사로 NH, 한국투자증권, JP모간이 선정이 됐습니다. 기업가치 4조 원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는 대어급 IPO로 올해도 대표적으로 기대되는 대어급 IPO가 몇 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예정된 대규모 IPO로는 쏘카, 쓱닷컴, 그리고 두나무 정도가 있고요. 지난번 LG에너지솔루션 청약 관련 영상에서 강조를 한번 드렸었던 내용인데 공모 청약에 참여해야 되는 긍정적인 조건들이 몇 가지 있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모가 밴드 내에서 최상단이거나 상단을 넘어서는 공모 가격이 확정된 경우입니다. 그만큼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물량을 받게 된다면 첫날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가거나 따상이 가는 그런 흐름이죠. 두 번째는 수요 예측에서 경쟁률이 최소한 1000대1 이상의 결과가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기관들은 아시다시피 증거금 없이도 수요 예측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높은 공모가와 수량을 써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경쟁률이 1000대1 미만으로 나왔다면 기관들 사이에서는 value가 너무 높거나 해당 기업이 매력도가 떨어진다라고 봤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장을 통해 자금을 조달하려고 했던 IPO 시도했던 기업인 SK쉴더스가 경쟁률이 300대1 수준에 못 미치면서 결과적으로 공모에 실패했고 공모를 연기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상장 철회를 했습니다. value가 얼마나 비싼 가격인지 사업이 얼마나 별로인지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다 사전조사하지 않더라도 기관 수요 예측에서 대략적인 업계 분위기를 보시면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보호예수 비율이 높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모하는 주식들이 상장 이후에 즉시 매도하는 물량이 나오지 않으려면 lockup, 즉 보호예수가 많이 걸려 있을수록 유리합니다. 다르게 보면 lockup이 상대적으로 긴 기간에 많이 걸려 있을수록 해당 기업의 주식이 시장 내에서 유통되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수급 측면에서도 매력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컬리는 아직 수요 예측 날짜가 안 잡혔기 때문에 확정난 바는 없지만 추후에 결과가 다시 나오면 다시 언급을 드리기로 하고, 그렇다면 컬리의 매력도가 얼마나 높은지 한번 사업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컬리는 2015년도에 샛별배송이라는 이름으로 새벽배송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신선식품을 새벽 배송하는 서비스인데 밤 11시 이전에 주문을 하면 아침 7시까지 집 앞에 배달하는 서비스로 주된 고객은 맞벌이 가구나 주부를 타겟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컬리는 외국계 자금을 상당히 많이 유치를 받아왔는데 아마도 이건 사업이 모델이 독보적이고 국내에서는 이 새벽 배송을 시작한 시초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계 VC 자금들이 상당히 매력도가 높다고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해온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표를 한번 보시면 지분의 절반 이상인 58%가 외국계 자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누적 투자 자금은 9천억에 달하고 마지막으로 유치한 투자가 pre IPO 라운드에서 4조 원 수준의 value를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스타트업 비상장사가 상장 직전에 받는 투자 단계를 pre IPO 단계라고 칭하는데 여기서 앵커 에쿼티 파트너스를 대상으로 2,500억 정도를 추가로 조달을 했습니다. 컬리가 적자가 심하게 나는 상황임에도 유니콘 특례 상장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코스피에 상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올해 2분기에서 3분기 정도면 상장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표를 한번 보시면 온라인에서 식료품을 구매하지 않는 이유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응답이 품질 저하의 문제였습니다. 컬리는 이런 문제점을 극복하는 방법을 시스템으로 도입을 해서 식품 시장의 판을 바꿔놨는데 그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업의 매출 구조를 잘 살펴봐야 하는데 컬리는 대부분의 이커머스 사업의 매출 구조와 다르게 직접 제품들을 매입해서 판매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커머스 업체들은 공급업체와 소비자를 중개하고 수수료를 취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컬리의 구조대로라면 재고를 컬리가 직접 가져가야 되고 보관하고 품질 저하 없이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고 상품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AS 측면에서도 비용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표를 한번 보시면 2020년에 GMV가 1.2조 원 규모였는데 작년 21년에 벌써 2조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올해는 3조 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사 플랫폼을 보유한 업체일 경우에는 거래액의 규모가 성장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성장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마진에 있습니다. 영업 적자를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21년 기준으로 적자가 2,100억 수준을 기록을 하면서 20년도 1,100억 적자에 비하면 적자 폭이 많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직매입의 구조의 단점을 뜯어보시면 폐기 손실, AS 처리, 식품 보관 저장 비용 등이 지출로 추가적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마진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직매입을 한다는 것은 컬리의 전략을 뜯어보면 오히려 상품의 퀄리티를 극대화하겠다는 철학이 담겨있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컬리는 상품위원회를 통해서 매주 MD들이 회의를 거쳐서 상품을 테스트하고 만장일치가 되어야 입점이 결정이 되는데 통과율이 약 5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직매입을 해서 재고를 가져가겠다는 것은 반대로 제품에 자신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는 컬리가 높은 value를 받고 유지를 하기 위해서 뒷받침되어야 되는 요소가 바로 사업의 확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플랫폼 업체들의 대부분이 사업의 확장성이 value로 인정을 받아서 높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표를 한번 보시면 컬리는 쿠팡과 쓱닷컴을 비교했을 때도 식품 쪽 거래액의 규모가 밀리지 않고 상당히 높습니다. 때문에 확장성이 중요하고 다른 카테고리로 고객들의 구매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컬리는 비식품 카테고리 확장에 힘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최근에 제가 컬리를 한번 들어가 보니까 감사의 달을 맞아서 선물할 만한 제품들을 상위에 모아서 보여주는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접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표에서 가전제품이나 통신기기 같은 제품들은 온라인 구매를 쉽게 하는 편인데, 온라인 침투율이 가전제품은 60% 수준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식품 쪽은 예전 대비 꾸준히 침투율이 올라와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기준으로 30% 수준에 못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타겟으로 하는 고객층이 더 적고 비식품 카테고리로 확장을 하는데 성공을 한다면 컬리의 GMV가 폭발적인 증가를 보일 가능성도 열어놓고 바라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컬리는 현재로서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새벽 배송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물류센터들이 수도권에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장지, 경기도의 죽전, 경기도의 화도, 김포에 위치해 있고 올해 경남 창원에도 물류센터를 세우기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공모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으로 물류센터를 지방에도 구축을 하게 되면 보다 넓은 지역에서 서비스가 제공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컬리는 이커머스 기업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재고를 가져가는 전략을 선택한 대신에 소비자들의 구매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폐기율이 1% 미만을 유지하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단순 커머스 유통기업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으로 고객들이 언제쯤 무슨 제품을 몇 개나 구매할지를 과거의 주문 내역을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재고를 준비하고 물류에 저장을 해두는 것이죠. 실제로 대형마트가 폐기율이 3% 수준에 달한다고 하니까 컬리의 폐기율의 수준은 상당히 낮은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아마존과 비슷한 형태로 보이는데 아마존은 고객이 접속을 하는 순간부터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예측 배송을 진행을 합니다. 적중률이 80% 이상으로 고객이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미리 물품을 예측하고 포장해서 물류창고에 배송을 해놓고 고객이 주문을 하면 바로 배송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배송 시간이 단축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재고 관리를 예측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비용이 적게 들고 배송 시간도 줄일 수 있는 것인데 마켓컬리는 이 모델을 벤치마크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컬리는 이미 1000만 고객을 확보했고 일반적인 온라인 쇼핑몰이 평균 재구매율이 30% 수준인데 반해서 컬리의 재구매율은 21년 기준으로 계속 올라와서 71%를 돌파하면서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이는 고객으로 하여금 만족도를 통해서 충성 고객으로 이어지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IPO를 참여할지 말아야 될지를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컬리는 적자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확실히 플랫폼 업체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상장되었던 쿠팡이 성공적인 시가총액을 달성했다라는 것을 감안을 해본다면 국내에 입성하는 최초 업체인 만큼, 그래서 오히려 쓱닷컴 같은 업체가 상장되기 전에 먼저 시장에 진입을 하는 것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관심을 가지고 이번 공모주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